먹고 싶단 얘기죠. <laughs> 새싹 인삼은 어떤 요리가 있을까요?
맞습니다. 네, 기대해 주세요. 이 맛이면 맛, 영양이면 영양, 인삼도 다 똑같은 인삼이 아닙니다. 오감 자극하는 새싹 인삼의 맛있는 변신, 얼마나 맛있게요? 지금 공개합니다. 오늘 만나볼 요리는 어떤 거죠?
아, 오늘 만나볼 요리는 어, 강정부인 새싹 품었네.
오늘의 첫 번째 요리는 구수한 강정과 달콤한 조청바다에 풍덩 빠진 새싹 인삼.
와, 새싹은 쌉싸름한 맛이 있고 강정은 달잖아요.
어, 저기예요?
그래서 어, 밥 먹고 나면 어, 디저트로 이게 딱이다 싶어서.
우유에 넣고 갈아주면 든든한 속 채워주는 영양만점 주스까지 환상 궁합 뽐내는 최강 디저트 새싹 인삼 강정입니다. 한우가 인삼을 품었다. 몸에 좋은 한우와 새싹 인삼의 환상적인 만남.
음.
어, 소의 단백질하고 또 인삼의 사포닌하고 참 잘 어울려요, 고기하고.
오.
예, 그래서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
눈으로 한 번, 입으로 두 번 반하는 한우 새싹 인삼말이 본 적 있으신가요? 아삭한 식감을 살려줄 알록달록 파프리카와 사과, 그리고 새싹 인삼을 넣은 이 요리의 정체는 뭘까요?
에피타이저?
에피타이저요?
일단 이렇게 순한 맛으로 입을 순화시킨 다음에 이 저기 저기 그 잘라서 갈게요. 잘라서 갈게요.
방송을 아시네요.
여기까지입니다. 네.
야, 재밌으시다. <laughs>
아이들 영양 간식으로도 으뜸인 이 요리의 정체는 너 월남쌈, 나 인삼! 바로 <laughs> 새싹 인삼 월남쌈입니다.
음.
음. 여러분, 이 소리 들리세요?
야, 아우, 소리 들으니까 뭐 군침이 도네요, 저도.
아. 어머, 어머.
그렇죠. 저도 난생 처음 먹어보는 새싹 인삼 요리에 오늘 몸보신 제대로 했습니다.
음. 음.
또 다 좋아할 만한 맛이라고.
음. 음.
맛있으면 말이 안 나와요.
산삼 뭔가 그런 삼 들어간 걸 엄마한테 안 먹는다고 때 엄청 썼었어요, 사실.
너무 맛있어요.
근데 쓴맛이 안 나네요.
그렇죠. 전혀 안 나죠.
음.
그래요?
다른 야채랑 어울리면서 그 맛이 싹 중화되는 맛이죠.
어.
오.
정말 맛보고 싶었던 주스까지.
아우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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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. 어, 이거 좋네. 좋아요.
어이구, 좋아요.
쓰지 않은가 봐요.
너무 맛있습니다. 이십 년 지기 친구들과 농사를 시작한 지 올해로 사 년째.
같이 한번 해보자라고 해가지고 자세하게 바라보고
본격적으로 농사일에 뛰어든 건 사실 새싹 인삼이 처음이라고 합니다.
일을 다 분담해서 할 수 있게끔. 이것이 미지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다, 농사로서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
어. 이게 친구분들과 함께해서 더 좋을 것 같아요.
기쁨은 세 배, 슬픔은 삼분의 일.
삼분의 일. 와!
뚝심과 고집으로 키운 건강 먹거리 새싹 인삼. 지금 담양에서 새 친구의 정성 어린 보살핌 아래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요절 같은 환절기엔 새싹 인삼이 제격이라고.